그건 나는 노력이라고 생각해, 그것도. 그리고 당장 그걸 보는 부모는 똑같아. 막, 아, 저놈 저러다, 아, 저거 어떡하지? 근데 그때 믿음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사모님의 무조건적인 사랑, 또 목사님 이렇게 일관성 있게 자녀를 지지하고 신뢰하는 것과 더불어 필요한 거가 이제 훈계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두 분이 어떻게 하셨는지도 궁금해요. 잘못하면 또 야단도 맞아야 되고, 그런 부분은 어떻게 하셨나요? 사모님부터 먼저 얘기해 주시면.
저는 어렸을 때 훈계할 때 제가 좀 약간 다혈질이긴 한데 그래도 감사하게 감정을 좀 잘 다스리면서 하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 딸아이 예를 들자면 <laughs> 저희 딸아이가 이제 저랑 약속을 한 게 있었어요. 저 만화를 보는데 이거 얼마까지 요거 끝날 때까지만 본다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약속을 했었는데 저희 딸아이가 이제 그게 끝났거든요. 근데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한 거 끝났어 이제나 그 얘기를 했거든요. 알았대요. 근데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약속 시간 지났다. 저는 이제 그 훈계를 한다 그러잖아요. 약속 시간 지났다. 근데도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엄마 이제 세 번째 얘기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한대요. 이제 세 번째 약속 시간 지났다. 근데도 TV를 끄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식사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 나무 주걱이 있었거든요. <laughs> 그걸 TV를 향해 날렸어요. <laughs>
별로 놀랄 일이 아니었어요. 원래 우리 집사람이 다혈질이라 뭐 충분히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다. <laughs>
그래서 저희 집 그 액정이 깨져갖고 이제 TV가 그때부터 나오지 않았었거든요. <laughs> 훈계라고 하긴 그렇고, 아니, 약속한 걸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런 행동까지 했던 그런 엄마니까 어쨌든 뭐 훈계를 하면서도 우리가 실수할 때 많이 있고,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저희 딸아이하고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자기가 잘못한 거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참 아이들이 감사했던 게 그게 자기네들이 잘못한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혼낼 때 엄마한테 왜 혼나야 되는지 항상 얘기를 하고 애들이 이해를 하면 몇 대 맞을래 하고 이제 혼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맞을 일은 없었는데 이제 아들도 맞고 컸다 그러고 딸도 맞고 컸다 그러고.
맞고 그래요?
예. 그랬는데 저희 딸아이가 자기가 약속을 지키지 않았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나는 우리 딸을 다 이해하지 못하는 엄마였구나. 그러니까 이 아이도 약속한 건 아는데 그 다음 왜 그 만화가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뭐가 한다는 게 나오잖아요. 그 다음 프로가 뭔지. 그러니까 그게 또 보고 싶었던 마음이 있어서 자기가 그걸 TV를 끄지 못했고, 그래서 엄마가 주걱을 날려서 어떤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가 잘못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엄마도 너를 다 이해하지 못했던 엄마였다. 그래서 저희 딸아이가 이제 지금 보령에 살고 있어서 저희가 가끔 보령댁 보령댁 그러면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올라오면 저렇게 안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무조건적인 사랑할 때 스킨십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안아요. 안고 한참 있어요. 그래서 너무 오래 있을 때 뭐하니 딸 그러면은 엄마 지금 춘정 중 <laughs> 그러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아, 우리 딸이 정말 너무 그 아빠 닮아서 이렇게 그 좀 얘기 단어 사용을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춘정춘이라 그러니까 너무 그건 제가 마더라이즈 시간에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 가족치료 전문가 그 사티어라는 사람이 하루 4번 정도 안아주면 생존한다. 그러니까 그냥 생존한다고 했었어요. 그 12번 안아줘야지 아이들이 이렇게 그 안정감을 느끼고 성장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하루 12번 제가 안아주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수시로 눈이 마주칠 때마다 아, 잘했네. 이쁘다. 저희 그 딸아이는 아파서 그냥 많이 안아줬었고, 아들아이는 울어서 많이 안아줬고, 그래서 어렸을 때는 그렇게 안아줬었고, 크면서부터는 그냥 이렇게 학교 갔다 오면 안아주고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 다 커서도 그걸 해주시고 있다는 게.
지금도 허그하고요. 우리 남편도 아침에 일어나면 꼭 같이 허그하고. 아, 걔가 아, 그래, 엄마는 충전기구나. 아, 그런 생각을 하면서 참 감사하다.
아닌 걸 아니라고 말해줬을 때.
예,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해주고, 제가 또 실수했을 때는 이건 엄마가 너무 모르고 화를 많이 냈었던 것 같아 하고 또 얘기해주고, 훈계를 했지만 또 훈계하고 또 좀 지나친 것 같으면 얘기하고, 또 훈계하고 나서 또 나중에 그것 때문에 혹시 감정이 상했었니? 그러고 또 물어봐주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너무 이제 모범적인 엄마잖아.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진짜 했고, 근데 자녀 교육에 있어서 이제 나는 자꾸 왕도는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유 가운데 하나가 자녀들 가운데 부모의 훈계와 양육을 잘 받아들일 수 있는 자녀도 있는가 하면 물론 자라는 과정에서 어떤 역기능적인 일이나 어떤 계기가 있었을지 모르지만 이제 성격적으로 좀 모난 경우들도 있고, 그리고 이전에는 우리가 이제 깨닫지 못했던 것 중에 하나가 사실은 병이죠. 이제 분노 조절 장애나 이런 감정 컨트롤이 안 되는 건 병인데, 사실 우리는 옛날에 이렇게 조절이 안 되는 애들 보면서 저놈 참 못됐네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사실은 그게 병적인 이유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은 사실 어떤 면에서 보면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는데 참 좋은 의학적인 소견이나 그런 툴들도 있겠다. 그러니까 부모가 이렇게 일관성 있게 훈계를 하고 이렇게 잘 가르친다고 해서 이 길을 따라올 수 있는 아이들도 있지만, 지금 아마 이 자신감 TV를 보고 있는 어떤 엄마들은 막 좌절감에 쌓인, 우리 애들은 그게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그거는 정말 예외적인 경우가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 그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참 좋다. 그러니까 부모 혼자, 그리고 남들의 이야기를 듣고 적용하려고 하기보다는 진짜 이게 내 힘에 부칠 때에는 이렇게 전문가의 이제 의견도 좀 구하고 내 생각으로 아이를 자꾸 이렇게 윽박지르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가 딸을 이제 키우면서 이제 다 아니까, 우리 딸은 장애가 있었으니까 우리가 제일 힘들었던 게 우리 딸이 장애가 있는데 그걸 인정하는 게 힘들었어요. 사실은 늘 그런 생각이었어요. 장애 진단을 받았어도 조금만 하면 보통 사람처럼 일반 아이들처럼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리고 이제 일반 아이들처럼 너 이거 해야 돼. 너 이렇게 될 수 있어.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아, 그때, 아, 그래, 맞아. 장애가 있지. 그거 인정하는 게 너무 힘든 거야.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장애 진단을 받았는데도 그게 힘든데, 일반 부모들은 아이를 키우면서 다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얘가 안 따라오면 얼마나 더 좌절이 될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자녀들 간에 이제 편차가 있고, 또 그것은 또 이제 부모가 감당해야 될 몫이라는 생각이 들고, 근데 여기에 있어서도 나는 처음부터 얘기하는 일관성이라는 분이 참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아들 같은 경우는 중학교 때 처음 사춘기, 걔는 뭐 별로 사춘기 심하게 지나지는 않았지만 사춘기라고 느꼈던 게 갑자기 뭐 공부도 하기 싫고 아무것도 하기 싫다고. 그때 내가 처음으로 우리 아이 데리고 내가 그때 정동감리교회 무슨 강의가 있었을 텐데 주일 예배 마치고 아들을 데리고 갔어. 아들은 그때 분당을 벗어나서 서울에 간 게 처음이었어.
밤에 이렇게 세운상가 이렇게 이제 오면 포장마차가 쭉 있는데 아빠가 옛날 대학 다닐 때 여기 와서 순댓국도 먹고 이렇게 포장마차에서 먹고 했던 데야. 그러면서 아들하고 들어가서 이렇게 안주를 시켜놓고 너 지금 사춘기 방황하는데 또 술 먹을래? 먹고 싶으면 먹어.
술을 권하는 아빠였어요.
그러니까 너 먹고 싶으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랬더니 한참을 고민하더니 그래도 내가 목사 아들인데 술은 못 먹죠. 그리고 아 그럼 너 그래 놀아 일단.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아. 근데 부모로서 사실 그 시간이 나도 힘들었어. 왜냐하면 애가 중간고사를 완전히 포기하고 공부를 하나도 안 하는 거니까. 근데 그거를 지켜보는 게 말은 안 했지만 나도 쉽지는 않았어. 예. 근데 나는 늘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 인생이 참 긴데 이 아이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시기기는 하지만 이 한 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 하나 망친다고 이 아이가 그렇게 잘못되겠는가. 그러니까 그때를 좀 이렇게 잘 참아주고 이해해주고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나도 어렸을 때 나는 이제 목사님의 자녀로 목회자의 자녀로 지나면서 나는 혼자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 그때가 내가 사춘기였던 것 같아. 혼자 막 울기도 하고 모든 게 억울하고. 근데 엄마 아버지한테 난 너무 억울한 게 난 다 아는데 내가 알아서 살 수 있는데 계속 이렇게 넌 이래야 돼, 이래야 돼. 예, 그래서 나는 내 아들을 키우면서는 그래, 네가 알겠지. 예, 그리고 이렇게 좀 여지를 좀 주자. 이제 그건 이제 내 경험에서 나온 부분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렇게 했는데 우리 아들이 어떻게 보면은 엄친하잖아 지금. 네. 예, 그러니까 그렇게 클 수 있었던 건 우리 아들은 다른 아이들보다 머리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볼 때 우리 아들은 일반적인 아이들보다 머리가 좋아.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모든 애가 또 이렇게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아이는 성품이 좋을 수 있고, 어떤 아이는 머리가 좋을 수 있고, 어떤 아이는 건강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에 대한 여지를 우리들이 두면서 부모가 좀 일관성 있게 가면 좋지 않을까.
네, 목사님 근데 그 여지를 주는 마음은 언제쯤 들 수 있을까요? <laughs>
그건 나는 노력이라고 생각해, 그것도.
노력.
그리고 당장 그걸 보는 부모는 똑같아. 막, 저놈 저러다, 저거 어떡하지? 근데 그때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믿음이.
그때 믿음이 필요.
이건 뭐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저는 이 잔소리가 여기까지 쳐서. <laughs>
같은 상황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목사님은 어쨌든 이렇게 밤에 들어오니까 뭐 그래도 이렇게 참는 시간이
그럴 수도 있겠네요, 목사님.
학교 그 시험 끝나면 바로 들어오는 아들을 맞이해야 되는 <laughs> 입장에서 이 잔소리하고 싶은 걸 참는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 당시에는. 근데 제가 이제 아이들한테 안 해도 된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하기 싫다 그래서 이제 목사님도 안 해도 된다고 얘기를 하는 바람에 제가 이제 또 그 인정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 알았어, 엄마도 안 해도 된다. 그러고 얘기를 했는데 말한 건 지켜야 되잖아요. 근데 진짜로 시험 당일날 글자를 이렇게 책을 들춰도 안 보고 가니까 와, 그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잔소리가 여기까지만 차 올르는데 그 잔소리를 아들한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laughs> 하나님, 제가요 적어도 이 정도 하면은 엄마가 이 정도 참아주면 좀 애는 하는 척이라도 하는 게 하나님 보시기에 정상적인 거 아닌가요? 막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토로하면서 그렇게 하고 아이를 또 만나고 그 중간고사 그 며칠 지나는 동안은 저에게 극기훈련과 같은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부모가 만약 아이의 지금 교육의 가치를 교육과 성적에만 두고 있다면 절대 이렇게 못할 거예요. 근데 한 사람의 인생은 이렇게 공부와 성적으로만 좌우되는 건 아니고, 그리고 나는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나는 중고등학교 때 공부를 잘 못했어요. 그러니까 물론 나는 그래도 머리가 조금 이렇게 괜찮아서 내가 이렇게 노력해서 어느 정도까지, 물론 나는 이렇게 잘하지는 못했지만, 근데 나는 중고등학교를 다니는 동안 6년 동안 한 3년 정도는 모범생이고 괜찮은 학생이었고, 3년은 굉장히 열등한 시간을 보냈어요. 근데 그 시간에 나는 뭘 했냐면, 물론 뭐 내가 노름하고 뭐 이런 것도 좋아했지만 나는 노래하는 거 좋아해서 나는 고등학교 때 음악 수업을 선생님이 나한테 맡겼거든. 그러니까 내가 음악 수업을 내가 하고 합창단을 만들고 내가 막 편곡도 하고, 나는 음악을 배운 사람이 아닌데 나는 공부를 이렇게 못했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성취감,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내가 지금 목회자로서 목회를 하는데 내가 학교에서 1, 2등 한 거보다 그때 내가 활동했던 게 나는 나한테 훨씬 더 목회 유익하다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자녀가 뭐가 될지 모르는데 왜 그걸 공부에만 포커스를 두고 공부를 잘해야 뭐가 되는 것처럼, 그건 정말 아이의 가능성을 이렇게 좁게 두는 거니까. 근데 나는 중학교, 초등학교 시절부터 무협지를 굉장히 많이 봤거든. 근데 우리 부모님도 그거를 못 참아내셨어. 왜? 너 공부해야 될 시간에 이거 보면 안 된다. 어떻게 몰래 보는 거지. 집에서 못 보게 하니까 학교 가서 수업 시간에 보는 거야.
애들은 어떻게 하든 하는군요, 목사님, 애들은.
내가 무협지를 얼마나 많이 봤냐면 만화가게 주인이 나 때문에 책을 바꿔와야 될 만큼 많이 봤어. 그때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 나는 안 배운 속독이 된 사람이야. 무협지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리고 그때는 무협지가 한자로 돼 있었어. 한자, 뭐 사자성어에서부터 무협지. 근데 지금 보면 내가 설교할 때 표현력이 무협지에서부터 온 것 같아. 진짜로 난 그런 생각을 해. 그때 무협지를 안 봤더라면 내가 설교할 때 이렇게 스토리텔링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었을까? 근데 우리 엄마 아버지는 그런 나를 보면서 못 견뎌 하셨어. 그래서 나는 몰래 한 거지. 내가 그때 나쁜 아이였다면 막 빗나갔겠지. 근데 뭐 그러진 않았던 게 우리가 목회자 가정에서 나는 우리 아버지에 대한 목회자로서의 integrity를 내가 인정을 하니까. 우리 아버지는 목사님이야. 그리고 목회하면서 그렇게 사셨던 분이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일관성이라는 게 참 중요하다.
그리고 또 아마 목사님의 어머니가 또 기도 많이 했을지도 몰라요.
우리 어머니는 늘 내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제일 인상적이었던 게 내가 83년도 대학교 1학년 들어갔을 때 이제 운전면허 시험 보러 갈 때였는데 그때는 내가 이제 일종 보통 트럭으로 따는 거였는데 나는 이렇게 배우는 걸 싫어해요. 학원을 안 끊고 그냥 바로 운전면허 시험장에 가서 시험을 보는데 계속 떨어지는 거야. 근데 7번 떨어지고 그때는 이렇게 시험 볼 때마다 수입인지를 붙였는데 수입인지를 붙일 데가 없었어. 그 8번째 시험 보러 가는데 저기 잠실 탄천에서 우리 어머니가 안 되겠다 같이 가자. 그래서 나 시험 보는 동안 우리 어머니가 탄천 그 언덕에서 기도하고 계셨어. 8번째 됐어.
그렇구나. 와, 음악 수업하면서 리딩하는 거를 그때 수업을 받으셨고 무협지 보면서 <laughs> 와.
그리고 온갖 고스톱과 포카와 당구를 치면서 남자들의 세계를 이해하고.
저 결혼해서 포카 배웠어요.
<laughs> 내가 가르쳐줬어.
야, 근데 이렇게 되는 거 쉬운 일 아닌데. 기도인가요? <laughs>